네. 네.
곧 박사 김재훈. <laughs>
아닙니다. 안 그래도 딱 이 분야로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대학 박사학위 논문 주제는 다른 거지.
음.
걸 하고 있고 딱 우연히 작년 교원대 박사 시험 문제 이게 나왔어요.
음.
마을 학교와 마을이 만나야 하는 그 연계 필요성에 대해서 학교와 마을의 입장에서 논하시오가 시험 문제였거든요.
아, 진짜?
그래가지고 B4인가요?
아,
그 큰 걸 이렇게 1500자를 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제가 작년부터 이걸 하고, 재작년부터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되게 관심이 있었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일단 아까 진성희 선생님께서도 지역교육과정과 교육과정의 지역화와 차이가 뭐냐 이랬을 때 딱 이제 그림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우리가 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원에 아, 네.
한번 나가서 해주세요. 네.
<laughs> 이렇게 나가니까 되게 부담스럽네요.
아니, 어떤 교수님이 그러셨대요. 완전 다른 거다. 완전 다른 거다?
네.
하여튼 다르다.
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가운데 원이 있고 이렇게 큰 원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보통 벤다이어그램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이 가운데가 지역 교육과정의 지역화예요, 이게.
음.
그래서 여기가 그리고 지역 교육과정이에요. 그 한 글자 차이가 되게 큰데요. 여기는 화잖아요, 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역이, 그러니까 뭔가 지역의 포인트가 아닌 교육과정을 지역에 맞춘다라고 해가지고 지역화라고 한 거거든요.
음.
대화자 써가지고요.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역을 통한 교육과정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국가 수준 교육과정이라고 하잖아요. 그 교육과정 안에서 나오는 뭐 소스들, 자원이나 자료들 이런 거를 지역에 맞추자고 하는 게 지역화 교육과정이고요.
음.
지역 교육과정은 지역을 통한 교육과정도 가르쳐요. 그러나 지역에 의한 그리고 지역에 대한 지역 기반의 교육과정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국가 수준 교육과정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핵심 요소가 있으면 그거는 그대로 놔둬요. 그건 픽스를 해놓고 그다음에 요거를 전달하는 방식에서 지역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이 그냥 활용되는 측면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얘는 그래서 이제 뭔가 아이들한테 이제 공부를 할 때 되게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냥 지역은 하나의 수단으로서 그냥 뭔가 학습 요소를 외우기 위한 그런 용도로 쓰이는 게 지역화 교육과정이고요.
음.
지역 교육과정은 지역 자체를 배우는 거예요. 뭔가 지역의 역사, 문화, 자원, 생태, 경제, 과학 이런 걸 싹 배우고 그거에 대해 그걸 토대로 지역을 바꾸어 나가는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대표적으로 요 개념을 많이 이제 나오는 데가 일본이거든요.
어.
일본 같은 데는 되게 이 마을 교육 이런 게 되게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일본의 교수들이 이걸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지역의 의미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했을 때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이 지역화 교육과정과 지역 교육과정의 차이는 지역의 시민을 기른다는 데 차이가 있어요.
시민.
음,
그래서 뭔가 이 지역화 교육과정은 지역교육과정 안에 들어가지만 훨씬 너무 축소된 거고 되게 아이들이 시민으로 자랄 수 없게 만드는 거죠. 그냥 말 그대로 대한민국 국민의 정체성만 갖게 되는 거지, 지역교육과정은 대한민국 국민의 정체성과 시민 정체성을 함께 갖게 만드는 게 지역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요즘 뭐 마을 교과서나 마을 교육과정이라고 부르는 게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국가교육과정에서 놓쳐버렸던 지역의 자원들이나 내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경전철 이런 문제도 놓친 국가교육과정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는 교육과정의 지역화로도 쓸 수는 있지만 이 자체를 갖고 뭔가 해야 한다면 지역교육과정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자꾸 길어지는데, 이제 뭔가 이제 이 철도에 대해서 배울 때 뭐 경전철이라는 거를 써먹을 수는 있죠. 지역화에서 그냥 하나의 수단으로. 그러나 경전철에 대해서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경전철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어디를 지날 것인가. 여기 지금 제가 이거 그림을 그려놨는데 지금은 이렇게 지나가고 있지만 얘를 이제 이대로 지나가게 놔둘 수 있는가. 순천시에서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저기 그 서면 쪽에서 합류해갖고 가거나 뭐 성산역에서 이렇게 합류하라고 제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교육과정에서 아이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거죠. 뭔가 지역의 현안을 바꾸는 거죠.
음, 음,
시민으로서 아이들이 성장하게 해주는 거니까 지역교육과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차이입니다.
음.
이상입니다.
오.